미터기 뚫어요. 명준이 얼마야 지금? 91.53%. 커버하려면 양팔에다가 그 생체공학 팔 두 개 달아야겠다. 난사광 특성까지 해가지고. 난사광이에요. 무슨 느낌이냐면 최종 병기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완전 후반 캐리. 메자이 같은 느낌. 진짜 생체공학 팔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달면은 마지막에는 딱 이제 난사광으로 마무리하는 거지. 하변산이라? 하변산이라? 그런 거 같다. 그러니까 저 20%라고 써있는 게, 와, <laughs> 진짜 불난다, 불나. 드릴머신. 또 암거래야? 개쓸모없어 진짜. 연구 3명 해도 되겠다 이제 이 정도면. 옆에 한 칸 파는 게 그러죠. 애들이 운반을 안 해요. 바깥에 강철 저렇게 많은데 하고 있는 거야? 야, 여우는 대체 언제 taming 돼? 6-8, 7-8. 되겠네. 여우 2명만 더 늘리면 되겠다. 만약에 루시페리움 만약에 패치되면은 이렇게 많이 못 먹지. 한 3명 정도? 3명에서 4명 정도는 관리 가능할 것 같아. 벌레? 아이, 벌레네 진짜. 곤잘레스. 쓸만한데? 어우, 쓸만한데요 이거? 근데 기본 스탯이 너무 후져서 언제 올리냐 지금.
현금 보유를 좀 해야 됩니다. 낙타 이 털 까는 중. 잠깐만. 와, 이걸 털을? 와! <gasps> 우와! 낙타털 100개! 와, 개좋다. 야, 얘 모자 뭐 쓰고 있는 거야? 저 정신보호모 아니냐? 이거 어디서 났어? 세트가 풀세트야, 얘. 강철 가져온다. 쓸라고 두 마리. 버릴만한 애들 아니야? 얘는 예술. 확고 붙었기 때문에 무조건 예술이고, 야는 건설. 건설 하나 보고도 쓸만하죠. 야, 정신적 무감각인데 정신보호 못 끼고 있어. <laughs> 극혐. 이건 뭐. 아, 포로 팔 수 있는데 뭐하러 팔아요? 뭐 돈이 뭐 없는 것도 아니고. 플라스틱 슬슬 각 잡아야겠다. 싹 해가지고 가야지. 20시간 남았네. 아니, 귀찮아 죽겠네 이거. 젤리 얻어서 좋긴 좋아. 근데 젤리 얻어서.
아, 운반. 운반 너무 안 돼. 저 운반하는 데 지금 들어간 고기가 지금 코끼리 고기 다 쓸렸다, 쓸렸어. 왜 그래요, 갑자기? 내일 뭐 오냐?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. 오늘 풀사 안 하냐고요? 하려고요 이제. 10시 한 반부터? 벌써 6시간째야. 아, rimworld 위험해. 이 게임은 너무너무 dangerous합니다. 아, 배고파. 근데 시체나 뜯어먹어야지. 다 뜯어먹어야지. 신막사 타일 깔아달라고? 아니, 뭘로 깔아주냐? 화강암으로 깔아줄까? 아, 근데 그건 좀 그런 것 같은데. 타일 이쁜 게 은타일 이런 거 깔아주고 싶긴 한데 은제 타일 사치스러운. 오호, 마이크! 어서왕. 예술의 최고 누가 좋을까? 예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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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균 타일. 아, 그거 이쁘긴 해. 근데 그건 좀 많이 들어가니까 은이. 조영남은 뭐야, 씨. <laughs> 야, 18살짜리한테 그거 너무했잖아. 아, 밥. 밥로스야. 밥로스 좋다. <laughs> 조금 젊긴 하지만. 얘도 방구석에 처박고 그냥 그것만 시켜야겠다. 괜찮죠? 넌 불 안 타는 걸로 해줄게. 아, 까비 안 되네? 플라스틱이 불연성이긴 한데. 애들 이제 위치 옮기자.
비 내릴 때 잘 안 맞는데. 와, 올라가는 거 봐. 말도 안 돼. 500씩 올라가. 야, 최대 학습 뭔데? 회색 남의 방에서 연구한다고? 야, 왜 자꾸 위치를 바꿔, 니들. 아, 이상한 애들이네, 얘들. 이상한 애들이네. 왜 자꾸 아까부터 계속 스위칭해. 아니, 자기 방에서 연구하면 되는데 왜 자꾸 저기서. 희한한 애들일세. 야, 이거 15레벨 찍겠다. 진짜. 야, 괴자천재다 쌍불 말도 안 된다, 진짜. 이거는. 내가 예전에 그런 생각했었거든요? 괴짜천재에다가 쌍불 많이 붙어 있어도 뭐 하나 제대로 올리기 어렵겠다 그런 생각 했었는데 아니야. 너무 빨리 올라가서 문제야, 이거는 또.
훨씬 센데. 잘 맞추는 거 보소. 18. 최상급 2개, 최상급 3개. 밤로스 조이와이어라서. 아! 안 먹였네? 밥 아저씨? 예술 하려면 무조건 드셔야지. 아, 터렛을 가져다 두자고? 아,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. 그거 괜찮네. 야씨. 엉망아! 왜 이렇게 안 맞아? 콧구멍 찢어짐? 콧구멍? 엉망이 쉬러 가라.
강철 셋 다 갖고 왔. 다 갖고 왔네, 강철. 강철 3200개? 플라스에서 이거 어디 샀지? 아. 금방 치료하니까. 좀 줄여야 돼요. 뭐야? Oh my god! 너무 많은데? 쇄국. 나가는 건 용납하지 않는다. 쇄국 정책 그 자체. 아, 부품 27개. 좋겠네, 지금. 하, 한번 가볼까요? 남로스하고 유년. 청색이 원래 사격을 안 썼었나? 밖에 피바다가 돼도 괜찮겠다는 거지? 몸에 나왔어? 어머니 안 나왔지? 다 잠가놨어 지금.
3,000개 더 나올 것 같은. 어우씨, 뭐야. 이렇게 안 죽어?
야, 망가졌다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이제 잘 빨아먹었어. 더 필요 없어 이제. 도축을 잠 끄자. 도축을 꺼놓고 그냥 이대로 보관하는 거야. 왜 여러 가지가 늘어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창고 확장 해야 돼요 이제. 창고를 두 개를 쓸까봐. 네, 두 개를 써가지고 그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동물 얘네 두 마리. 아, 야, 북극여우 키우지 마. 아우, 너무 오래 걸려. 너무 오래 걸려서 이게 살 수가 없어. 어우 씨. 오! 오케이. 하나 됐다. 치매 때문에 지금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 그래, 정신 차림으로 그래서 안 뜨나 보다. 아, 그런가 봐. 맹꽁이가 그래서 정신 차림으로 안 뜨는 것 같아. 부품 27개야. 그거 가져왔을걸? 가져왔잖아. 부품이 125개가 있어요 지금 현재.
아, 고기 어떡하지 이거. 정보 플랜사이드 2 10시부터 2, 3시간 동안 정기. 야! 안돼! 아, 스트레스. 넘나 넘나 스트레스. 아주 스트레스. 야, 칠면조가 걸작 쓰고 있었네. 칠면조. 사치스러울 정도로 편안하면서. 와, 얘 뭐 결혼도 안 했는데 멘탈이 뭐 난리 났네. 조리가 너무 많아. 조리 2명이면 되지. 밤로스 예술 천천히 한번 시켜볼까? 뭘로 하는 게 좋을까? 화강암이 괜찮아 보이는데. 화강암. 벽돌 쓰라고 해. 벽돌. 초대형 조각상. 벽돌. 계속 반복. 은? 은은 너무 위험하고. 아, 방송 유튜브로만 봤는데 하루면 유튜브 올라오나요? 네, 올라갑니다. 네. 아, 오늘 아마 좀 몰아서 올라갈 거예요. 예. 이제 똥간 가실 때 보시고, 예. 뭐 밤에 자기 전에 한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시간 금방 갈 겁니다. 재배 끄자고요? 재배 끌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아시바. 아, 저번 거 탈출하는 것도 안 올라갔지? 어, 왔다! 아, 또 공병이야. 아, 어휴, 강철장검 들고 왔어. 전자기 상급. 스나 하나. 플라스틱 글라디우스 끔찍. 또 여기야? 이번에 좀 위험한 게 얘네가 저쪽 라인에 있어가지고 입성을 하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입성을 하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여기네. 왜 저길까? 근데 전자기가 지금 3명이야. 스나도 하나 있고 경기관총에다가 권총까지 있어가지고 이번엔 아까처럼 이렇게 수월하게 막긴 좀 어려워 보이는데.
아니 여기가 지금 뭐가 삼중벽이야. 여기 지금 약한 데는 오히려 이런 데인데 이런 데는 왜 안 오냐 근데 희한하네. 나 이번에 약간 아니라면 안 되겠다. 자리가 남는 방이 있으니까 여기 수감자용으로 바꾸고 그래서 얘 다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왜 체포 시도가 왜 뜨냐? 간수 누구야? 트로보 이송시켜. 야 거기 아니야! 데려와. 여기 이쪽 내준다. 일단 라인 내준다. 라인 내줘서 싸우자. 엄폐 효과 있나 이거? 엄폐 40% 오케이. 여기였구만.